100세까지 사는 장수시대, 여러분의 건강과 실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골라서 전달해드리는 백세인생입니다. 보통 채소나 과일의 경우 껍질을 벗기고 먹는 게 일반적입니다. 껍질에 묻은 농약을 비롯한 오염물질이 걱정돼서 껍질을 까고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유기농 채소나 과일이 많아 깨끗이 씻어만 먹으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껍질에는 과일보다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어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오늘은 껍질을 벗기지 않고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 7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혈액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껍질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과의 대표적인 효능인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는 펙틴 성분도 껍질에 더 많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무입니다. 비타민C를 비롯해서 천연 소화제라고 불리는 아밀라제 성분이 무 껍질에 2배 이상 들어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껍질을 벗겨내지 말고 물로 깨끗하게 씻고 잔털만 제거하고 드시는 게 더욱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당근입니다. 당근도 거친 겉부분을 깎아내고 부드러운 속부분만을 먹는 게 일반적인데 당근의 대표 성분인 베타카로틴을 제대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겉부분도 함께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거친 표면 때문에 식감이 안 좋다면 겉부분을 최대한 얇게 제거하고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항암 효과가 뛰어난 음식 중 하나입니다. 세포 돌연변이를 예방하는 클로로겐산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성분이 껍질에 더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껍질의 흙을 잘 씻어내고 껍질째 쪄 먹거나 조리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껍질을 벗기고 먹는 분들도 있지만 껍질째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껍질째 먹으면 더 좋은 과일로 복숭아 껍질에 펙틴과 유기산이 풍부해 혈액순환이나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로 포도입니다. 포도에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은 껍질과 씨앗에 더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껍질과 씨앗도 함께 먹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로 가지입니다. 가지는 일반적으로 껍질을 까지 않고 함께 먹는 채소 중에 하나로 실제로 껍질과 함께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좋습니다. 가지 껍질에는 나스닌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돕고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천 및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